하고 먼지 나면 안 되니까.
메주 냄새. 응. 아, 그, 그 트레이 딱인데?
응.
깔맞춤하네, 이거 딱. 딱 좋네, 이거.
이거 뭐
근데 메주는 엄마, 우리 북한에서 언제 때 했어? 이때 십이월이에 메주 철이야?
아니야. 우리는 삼월 달에 하면 사월 달에 했어.
장담 어느 날이야?
그래도 삼월 달에 해.
봄에 해?
아, 이월 달에 했어.
봄에?
이월 달에. 어. 그렇게 해가지고 사월 달에 매주 한단 말이야.
어,
근데 한국은 뭐 십이월 달에 이렇게 하더라.
상관없더라, 엄마?
근데 음력으로 십이월이니까.
아,
십일월이니까 그렇게 하더라. 근데 이게 저번에 엄마 열심히 매주 행기다. 그런 게 봐라 이렇게 떴잖아.
어. 그 메주콩 가서 가을하고,
어때? 언니, 아니야. 이게 메주콩 저번에 가을에 한 거다.
어, 성주가.
응. <laughs>
이제 딸 보고 막 언니라고 하네.
우리 손으로 가을에 가지고 가져다가 이렇게 하고.
응. 가을하고, 가을할 때 참 새로웠는데, 그 콩청대 안 해 먹어가지고 아쉬웠다, 엄마.
아, 그러게 마다. 엄마도 콩콩다 아이게 너무 아쉽다.
콩청대를 해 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뭔 줄 압니까? 콩구루 있잖아. 이거 콩구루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는 무슨 완전 콩땡게라 있잖아. 콩나무입니다, 나무. 콩대가 나는 이렇게 실한 것도 처음 봤네요. 아, 요거는 요거는 우리 북한 농사질 때 콩대가요. 혹간 이렇게 좀 실한 것도 있긴 있지만은, 아니 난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굵은 거 있는 건 또 처음 봤네요. 이야, 이거 여러분 완전히 콩나무입니다, 나무. 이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야, 이렇게 실합니까? 나 이게 무슨 하나만 이러는 줄 알았는데 다 이럽니다. 다 콩대들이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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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같죠, 나무 완전. 야, <laughs> 와, 세상에 경자에 달렸죠, 콩. 와, 이게 지금 쭉 건너서 다 넘어까지 다 여기 밭입니다 지금.
여자. 됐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떠야 되지?
어, 지금, 아니야, 이거 봐라. 뜨잖아, 이렇게.
원래 엄마,
엄마, 이거 배즙 밑에다 깔아서 다 띄운 거야.
아, 그래?
어, 근데 이거 좀,
원래 엄마 노란 곰팡이 끼야 되는 거 아니야?
곰팡이 이쁘지. 매술 빨갛게 뜨면 나쁘다 해가지고.
근데 엄마 내 북한에 있을 때 있잖아요.
어, 어,
이모 집에서 이모 간장 만들었었거든.
어, 어,
근데 이렇게 메주 띄어서 이거 통꼬 그냥 이런 독에다 넣고 간장 만들던데?
어, 어, 그게 간장이지.
맞아?
응, 물내에서.
어, 어.
메주에서. 이건 엄마 이번에 제분하지 않고 그대로.
아, 또 그냥 썩장처럼 담궈, 엄마.
어, 그냥 이제 이렇게 했다가 씻어서 물에다 다 씻어가지고 담글 때.
토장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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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그렇게 한 장이다. 이거, 이거 봐. 장독 두 개다.
맞아. 장 맛있었는데.
응.
이 아파트에서 아주 그냥, 어?
이거는, 아니야. 저 뭐야, 그거, 이는.
이내 먹은 장? 어.
어, 그 다음에 요 밑에 요 조그만 단지 있잖아, 저거.
조그만 거 있어.
어, 저거는 산엔 묵은 기다.
어, 아까 거. 어.
응. 그리고 요만하게 한 삼 년짜리도 하나 있어, 조그만 거.
응. 근데 엄마 메주콩 장이 떱잖아.
응. 어, 어, 어.
떫어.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거는 메주콩으로 하면 떫어.
아, 메주콩물로만 하면?
어. 그러니까 매 메주콩으로 안 하고, 그 메주콩에다가 이제 장 주고 쏘일 때 옥수수라던가 차, 호팩이랑 팻 있잖아.
응. 어. 아, 섞어?
응, 그런 걸로 가르내가 그거 삶아서 섞으면, 그래, 이거 원래 메주 엄마 할 때는 이렇게 맨 콩이 비싸잖아.
아, 어.
그러니까 못하고 그 메주콩에다가 호팩기 옥수수랑 다 섞어서 띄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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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여기서 호백기라 그러면 참팥이라고 하는 팥, 팥이지, 팥.
참팥이라 그래. 어, 팥하고 그다음 줄단콩들 짜 한알콩, 새알콩들 그런 것들을 섞어서 하면 메주 절대로 똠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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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엄마는 죽어 좀 연하게 여니까 나 어, 장이 좀 똠지.
어, 똘보. 먹고 나면 이렇게 텁텁한 느낌 있잖아, 엄마.
어, 그게 어, 그게 맨 메주콩 되나 그래. 그래 엄마 올해는 여기다가 이제 옥수수랑 있잖아.
아, 어, 응,
그런 것도 그래. 콩이랑 삶아서 한 이, 삼 일 좀 띄었다가 그걸 이제 죽 써서 엄마 여기다 연락 그래.
응. 어, 어, 어.
그러면 좀 떱떱하지 않을게?
장하는 것도 좀 배워야 되겠다. 근데 엄마, 굳이, 어?
응, 그거 비할 게 있네. 응, 응?
굳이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해야 돼? 이 좋은 나라에 왔는데. 얼마나 잘 돼 있어.
글쎄 그런 데는 아주 엄마 입에 있잖아.
안 맞아?
어, 아주 그 뭐랄까 고추장이랑 풀이 너무 세가지고 어, 풀게 너무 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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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기 있어. 어, 어, 어.
그렇게 하고 엄마 먹는 그게 엄마는 아주 집에서 먹던 그 맛을 잊지 못해 그러지.
그치.
그러니까 내 손으로 이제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응, 응, 응. 좋다. 그래도.
응,
매해 이렇게 장 담가 놓고 몇 년씩 묵히니까.
응, 이렇게 하면.
적당히 해서 엄마 조그만 적당한 독 있잖아요. 항아리. 응? 그런 데다 그냥 그 항아리 안에 들어갈 양만큼만 담궈. 이렇게 착착.
야, 엄마 이렇게 해도 모자라네. 이게 지금 미급이 조금밖에 없다.
아이고, 다 퍼져서 모자란 거지.
엄마 친구들이랑 오면 그래 구워주지.
응.
이거 썩장.
어. 그거 뭔데? 썩장?
응.
여기로 말하면 토장인 거지?
아니지. 청국장.
아, 청국장.
어, 엄마 이거 매주하고 내놔서 이봐 풀이 얼마나 긴가 봐.
오, 이거 엄마 낫또 같은데, 낫또?
응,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진이 많이 나와야.
아니, 그거 보자, 냄새나? 냄새나?
야, 이 냄새지. 좋지.
어, 아니, 그니까 낫또가 있대.
응.
그래가지고 낫또 먹어보라 그러더라고, 나한테.
응, 모르겠.
낫또.
어, 이게 이렇게 질이 나와야.
근데 엄마 그 간이 없지?
어, 간에 아였어. 그래 이거 김치 유거지랑 있잖아.
그냥 어, 어.
감자랑 썰었고 두부랑 썰었고 이거 한 두 숟가락씩 여서 어 그렇게 해서 이거
한 숟갈 퍼먹으면 돼? 다른 장 안 넣어도 돼, 그럼 엄마?
여기다 요즘하고 맨 도장에 쏘, 이거 썩장 해 먹으라고.
아, 요거만? 아, 그 냄새만?
어 근데 여기는 청국장이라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근데 우리는 썩장이란데 썩해서 콩을 썩해서 먹는데 근데 한국은 청국장이라서 아 청국장이란 게 뭐이지 계속 물어봤어 저감에.
맞아, 썩, 썩 해서 먹는 거라서. 어. 응. 응.
그랬더니 이봐 이렇게 이렇게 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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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풀이 질게 나와야 아니야 이 맛있는 거야.
오, 오. 응. 좋은 거야?
냄새 죽이지.
어, 어. 음.
그래 이거 이거는 너거 젓가락 딸려 연 거야 이거.
어.
엄마 건 또 있고 그 요건 가져가서 우리 이서방이랑 끓여주라.
어. 어. 좋아하는데, 청국장.